네, 저는 어, 지구에 온 지 육십삼 년 된 어, 충주에 살고 있는 권령임입니다. 강원도 횡성이에요. 어, 지금 이제 전 국민이 알고 있는 한우축제가 유명한 곳이고요. 어렸을 때는 하늘이 동그랗게 보이는 완전 산골에서 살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런 곳을 더 좋아하시더라고요. 많은 분들이. 아, 친구가 충주에 살아서 서울에 살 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너무 충주가 아름다운 곳이세요. 아, 그래서 여기에서 무조건 아파트를 하나 사고, 그리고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다 이사를 오게 됐어요. 아, 저는 이제 많이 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요. 여행도 많이 다니고. 근데 충주는 너무 아름다운 곳이라서 이 놀러 왔을 때 굉장히 어, 이게 풍경이 많이 머릿속에 남아 있거든요. 그래서 서울에 살 때는 복잡하게 살아서 활동감이 있어서 좋았는데 충주는 또 여유로워서 좋은 것 같아요. 예. 그때는 그냥 잘 살고 싶은 거밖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시골에서 사-, 태어나다, 농부의 딸로 태어나니까 맨날 일만 시켜가지고 일 안 하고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다. 이게 그때 당시에 꿈이었던 것 같아요. 학교 다닐 때 친구들하고요, 자전거 타고 놀고 엄마, 엄마 아빠한테 아, 학교 가야 된다고 그래가면서 거짓말하고 학교 가서 친구들하고 놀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아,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전국을 다니면서 선한 영향력을, 어, 전달하는 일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매일매일이 이렇게 여행을 하면서 살 수 있는 이런, 어, 꿈을, 남들한테 꿈을 또 심어줄 수 있는 일을 하고 있어서 매일 바쁘면서도 행복하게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. 아, 우리가 이제 누구나 다 요-, 어, 태어날 때부터, 어, 운명을 달리 할 때까지 소비를 하고 살거든요. 근데 소비를 그동안에는, 어, 우리가 하고 나면 우리한테 이득이 별로 없었는데 지금 우리가 소비를 체인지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이익 창출이 되는 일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동안에는 마트에서 제품을 사서 우리가, 우리가 물건을 사서 소비를 했다면 이제는 그 마트를 체인지해서 그 이득금이 나한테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.
지금도 연락을 자주 하고 살고요. 그래서 우리가 나이 먹으면 충주에 같이 모여서 살자 이러고 땅을 살았는데 아직까지 그 땅은 제가 지금 잘 보관을 하고 있으니까 좀 더 살다가 이제 좀 더 나이 먹으면 우리 충주에서 다 같이 모여서 살자. 우리 그 어, 십오 년 전에 했던 약속을 앞으로 한 오 년 후에는 실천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. 친구들아, 같이 살자. <laughs> 저는 살면서 그 추억을 먹고 사는 것 같아요. 나이 먹으면서. 그래서 학교 다닐 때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열심히 해야 되지만 또 놀 때도 열심히 놀고 추억을 많이 만드는 게 어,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나이 먹을수록 알게 되니까 하, 공부도 중요하지만 추억을 만들면서 학창 시절을 보내면 나머지 인생이 행복할 것 같아요. 너무나, 너무나 고맙죠. 진짜 그 감사하다는 말을 하려고 그러면 가슴이 뭉클하고 눈시울이 뜨거워지는데요. 가족들이 후원과 격려가 없었다면 제가 지금 이렇게 활동할 수 없, 없을 거고, 앞으로도 제가 성공을 목표로 달리고 있는데 그 성공 목표에 어, 갈 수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가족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특히 우리 딸내미한테 너무너무 고마워서 우리 딸내미한테 항상 미안하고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으니까 엄마가 열심히 해서 부자 돼서 너한테 그, 그 은혜를 꼭 갚을게. 기다려. 네, 네, 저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받고 거절하신 분도 있고 하, 저랑 같이 손잡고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가는 길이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우리가 잘 이겨내서 정말 우리가 목적지까지 잘 도달할 수 있고, 그리고 그 목적지까지 도달하는, 하고 나면 많은 분들한테 선한 영향력으로 우리가 또 봉사도 하고 어, 지역사회에 또 공헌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해 갔으면 좋겠고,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힘을 모아서 함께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함께 또 협조해 주셔서 너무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영림아, 너 정말 열심히 잘 살고 있는데 앞으로도 지치지 않고 더 열심히 잘 살아서 모든 사람들한테 영향력을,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으로 거듭났으면 해. 영림아, 고마워. 사랑해.
우리의 인생 한 페이지씩 넘기며 서로의 삶을 잇는 은빛 기록소.